지구촌 평화를 위한 청년들의 모임 IPYG 2013년 5월 평화를 열망하는 전 세계 3만 명의 청년들이 대한민국 서울 평화의 문 앞에 모였습니다. HWPL 이만희 대표는 전쟁의 위협에 놓인 청년들에게 전쟁 종식 세계 평화를 이룰 방법을 제시했습니다. 각국 청년들은 전쟁 종식과 세계 평화 광복을 위해 유일한 국제 청년 평화 그룹에 등록하고, 세계 평화를 위해 전쟁이 종식되게 해야 한다. 본 선언문은 선포함과 동시에 세계 평화 광복은 시작되었다. 감사합니다. IPYG는 세계 평화 선언문에 근거하여 청년이 스스로를 지키고 전쟁 없는 평화로운 세상을 위해 시작되었습니다. HWPL의 산하 단체인 IPYG는 111개국 850여개 청년 단체와 500만 명의 청년들과 함께 HWPL의 날개가 되어 세계 평화를 위해 일하고 있습니다. IPYG는 세계 평화 선언문에 담긴 평화 정신을 알리기 위해 선언문이 선포된 5월 25일을 525 평화 걷기 대회 날로 지정하여 41개국 106개의 도시 100만 명의 지구촌 가족들과 함께 기념하고 있습니다. IPYG는 전쟁과 분쟁의 시대 평화를 이야기합니다. 세계 평화 순방을 통해 진행되는 IPYG 포럼은 전 세계인의 마음 가운데. 평화의 씨앗을 심고 함께 평화를 만들어 갈 청년 단체들과 청년 회원들을 만나는 값지고 귀한 자리입니다. 이 사람도 세상 전쟁에 나가서 참전용사로 싸운 일이 있습니다. 너무나 참혹합니다. 비 오듯이 쏟아지는 폭탄, 서로 얼굴을 알아보지 못할 정도로 아우성치는 동료들의 울음소리. 이것이 전쟁입니다. 전쟁이 일어나면 누가 최전선에 나가 싸웁니까? 청년들입니다. 희생된 청년들에게 단한 사람이라도 이 세상 정치와 법이 보상하지 못했습니다. 사람의 생명이란 지구촌보다 더큰 것입니다. 지구촌 모두가 살수 있는 이 평화가 정말 값진 것이 될 것입니다. 평화에 대한 인식은 어린 학생 때부터 시작되어야 합니다. 그들의 인생에 살아갈 때 평화의 길이 되어 그들의 미래를 바꿀 것입니다. 평화에 대해 이야기하고 평화를 그리고 이런 활동들을 통해 우리 마음속에 있는 평화의 나무가 점점 자라납니다. 또한 IPYG는 전쟁 종식 세계 평화를 위해 DPCW를 지지합니다. 전쟁 종식 평화 세계 실현을 위한 확실한 방법, DPCW 10조 38항은 HWPL의 이만희 대표가 세계 국제법 전문가들과 함께 만든 지구촌 전쟁 종식 평화 선언문입니다. DPCW는 전쟁과 전쟁 무기 그리고 전쟁을 유발하는 모든 행위들을 원천적으로 금지하는 강력한 평화선언문입니다. DPCW 10조 안에는 전 세계 청년들에게 가장 필요한 전쟁의 위협 및 무기 생산 금지, 분쟁 해결, 종교의 자유, 평화문화 전파라는 핵심적인 요소를 다루고 있습니다. IPYG는 DPCW 10조 38항이 국제법으로 제정될 수 있도록 지지 및 홍보 활동을 하고 있습니다. 1만 명에서 1만 2천 명 정도 되는 사람들이 모두 DPCW에 서명하기를 원했습니다. 그들이 모두 서명한 이유는 평화가 필요했기 때문입니다. 평화 편지는 한 달에 정치 지도자에게 DPCW 10.38항이 UN에 상정될 수 있도록 지지를 요청하는 평화 손 편지 행사였습니다. 현재 대한민국에서는 남북 통일과 DPCW 지지에 대한 청년들의 손편지 15만 통을 모아 문재인 대통령에게 전달할 예정입니다. IPYG는 하늘문화로 평화의 가치를 전합니다. 해마다 9월이 되면 전 세계 정치, 종교 지도자와 각 단체 인사들은 세계인의 평화 대축제, 종교 대통합 만국회의에 참석하기 위해 대한민국을 방문합니다. 12,000명의 IPYG 청년들은 5개월간의 값진 노력을 통해 전쟁의 참상을 알리고 평화를 이루는 실질적인 방법을 하늘문화로 보여주었습니다. 만국회에 참여한 모든 인사들에게 큰 감동을 전하여 평화일에 동참께 하였습니다. 전쟁의 희생양이었던 청년들이 이제는 전쟁으로부터 자신을 지키고 평화에 마음을 심어 전쟁 종식 평화의 세계를 실질적으로 이루어가고 있습니다 IPYG가 이루어가는 평화는 전 세계 모든 청년들이 함께해야 이룰 수 있습니다 IPYG와 함께 평화의 사자가 됩시다